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부의 지티엑스 실현 가능성 있는가? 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삼십일일 정부는 대도시권 광역교통망 철도 중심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이 정책에는 지티엑스 관련 내용이 자세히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당시 이 정책은 총선을 앞두고 발표된 공약으로 해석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로서는 그 발표로부터 시간이 흘러 지티엑스 A 노선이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서 사월경에 준공될 예정입니다. 서울의 집값 안정화를 위해 정부는 삼 기 신도시를 발표하고 청년주택 공급에 대한 완화 정책과 신혼부부 주택 공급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의 일환으로 서울 외곽에 삼 기 신도시를 조성하고 지티엑스 노선을 발표함으로써 서울과의 접근성을 향상시키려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서울의 주택 공급을 제한하는 정책을 시행했기 때문에 현재 서울 지역의 주택 공급이 부족한 상황이며 이러한 주택 공급 부족 현상이 집값 상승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내년에 지티엑스 A 노선이 준공되면 서울과의 접근성이 개선되면서 해당 노선에 위치한 지역의 주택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집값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서울은 수도권의 중심 도시로 많은 일자리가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막을 수 없기 때문에 정부는 외곽 지역에서 서울의 접근성을 향상시켜 수요를 분산시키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실거주 가능한 지역에는 공원이 마련되고 이미 인프라가 형성된 외곽 지역에 주택을 짓는 방향으로 나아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지티엑스는 세 개의 노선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A 노선은 수도권 동부 지역과 서울을 연결하는 노선으로 강남과 삼성을 지나갑니다. B 노선은 인천 송도와 서울 강남을 연결하는 노선으로 A 노선에 비해 서울 접근성이 떨어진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C 노선은 양주 덕정과 수원을 연결하는 노선으로 A 노선과 B 노선의 중간 정도의 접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티엑스 노선의 특성을 고려할 때 A 노선은 가장 큰 관심과 인기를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A 노선은 서울의 중심 업무지구인 강남과 삼성을 지나가기 때문에 직주근접 수요가 풍부합니다. 또한 A 노선은 서울 도심 접근성이 가장 빠르기 때문에 출퇴근 시간 단축 효과도 기대됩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삼십일일 발표된 대도시권 광역교통망 철도 중심정책의 핵심 사업인 지티엑스 A 노선이 이천이십사 년 삼월 말경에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티엑스는 수도권 외곽 지역과 서울 도심을 빠르게 연결하는 광역급행철도 노선으로 개통 시 서울 접근성이 크게 개선되어 부동산 시장의 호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티엑스 A 노선 출발역인 동탄역과 파주운정역 인근 아파트 가격은 최근 일 년 사이 각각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지티엑스 개통을 통해 서울 도심 접근성이 개선되면서 직주근접 수요가 증가하고 인구 유입이 늘어날 것으로 기대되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그러나 지티엑스 B노선과 C노선은 아직까지 멀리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지티엑스 B노선은 이천삼십 년, 지티엑스 C노선은 이천이십팔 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티엑스 A노선의 개통으로 인한 부동산 시장의 호재를 다른 노선에서도 누리기 위해서는 조속한 개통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티엑스는 지하 사십 미터 이상 깊이에서 건설되는 터널식 공법을 사용합니다. 이 공법은 지상 건물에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소유자와의 분쟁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직선으로 터널을 뚫을 수 있기 때문에 원하는 지역까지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말 지티엑스 D노선에 대한 논의가 있었습니다. 당시 전문가들은 D노선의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진단하고 십 년 이상이 걸릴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부는 임기 내 D노선 예비타당성조사 이하 예타를 완료하겠다고 발표하여 기대감을 모았습니다. 지티엑스 공사가 오래 걸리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토지보상금이 없다는 문제입니다. 지티엑스는 기존 지하철 노선과 달리 지하 깊은 곳에 건설되기 때문에 토지보상금이 상당히 많이 발생합니다. 둘째, 지하 공사의 난이도와 비용입니다. 지티엑스는 지하 사십 미터 이상 깊이에서 건설되기 때문에 공사 난이도가 높고 비용이 많이 듭니다. 셋째, 주민 민원입니다. 지하 공사로 인한 주민 불편과 민원이 예상되기 때문에 이를 해결하기 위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지티엑스 A노선이 내년 삼월 사월경 준공을 앞두고 인근 아파트 가격이 크게 상승했습니다. 지티엑스는 수도권 외곽 지역과 서울 도심을 빠르게 연결하는 광역급행철도 노선으로 개통 시 서울 접근성이 크게 개선되어 부동산 시장의 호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지티엑스 B노선은 이천삼십 년, C노선은 이천이십팔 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B노선은 인천 송도국제도시와 서울 강남을 연결하는 노선으로 C노선은 양주 덕정역에서 수원 광교역을 연결하는 노선입니다. 두 노선 모두 서울 도심 접근성이 우수한 만큼 개통 시 인근 아파트 가격 상승이 예상됩니다. 따라서 지티엑스 B노선과 C노선 인근 아파트는 투자 가치가 높은 것으로 평가됩니다. 다만 지티엑스 개통 시점까지는 아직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투자 시에는 신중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한편 환승센터에 관련된 정책도 발표되었습니다. 이 정책은 다양한 교통노선을 연결하고 공유 모빌리티 인프라를 확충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도심형 환승센터가 생기는 지역을 표시해 놓았습니다. 교통이 발달하면 접근성이 좋아지기 때문에 오히려 환승센터 주변으로 기업과 수요가 몰릴 것입니다. 그로 인해 인구가 많아지고 상권이 좋아지면 부동산 가격 또한 같이 오를 것입니다. 서울 수요를 분산해야 하지만 환승센터를 만들면 오히려 분산 수요가 다시 밀집될 확률이 높습니다. 사람들은 결국 좋은 환경으로 가고 싶은 욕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상 정부의 GTX 실현 가능성 있는가? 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